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미국 대선이 사실상 끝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저기 속보가 나오는 걸 봤을 때 트럼프가 당선이 확실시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영향으로 전 세계 증시는 뜨거운 그, <laughs> 그 중간에서 우리나라는 또 빠지는 모습인데 내일부터는 오르길 바라며 오늘 오른 기업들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코스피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일 퍼센트 하락으로 장 중반부터 쭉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때부터 무슨 소식이 나왔죠? 맞습니다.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쭉쭉 올라가며 우리나라 증시가 하락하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결국 코스피 오늘 또 안 좋은 모습입니다. 삼성전자는 영 점 오 퍼센트나 하락하고요. 코스닥도 안 좋은 모습을 나타냈으나 하지만 알테오젠은 이 퍼센트 상승으로 굳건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역시 바이오네요. 매동을 보겠습니다. 매동은 전부 다 눈치 보기에 가까웠고 연기금은 칠백억이나 매수. 그렇다면 뭘 샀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바, 하나금융지주, 한국항공우주를 매수합니다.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포스코퓨처엠, 고려아연, 삼성 에스디에스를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이겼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관련주가 매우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겠죠. 재건주가 가장 뜨거웠고 그 다음에 트럼프가 되면은 가장 유리한 게 누구라고요? 맞습니다. 일론 머스크죠. 완전 영끌 올인 그 자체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서 십 퍼센트 넘게 테슬라가 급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맞습니다. 무조건 트럼프는 머스크를 위해서 뭔가 규제를 풀어준다거나 밀어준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을 무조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한 비트코인 당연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비트코인 관련주는 필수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죠. 자, 그리고 개별 주단에서는 원전 이야기가 또 나왔습니다. 한미 원전 협력 팀 코러스가 뭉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웨스팅하우스의 목리를 확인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종원 아저씨의 더본코리아가 상장을 했는데 정말 잘 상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공모주도 한번 기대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바로 바뀌진 않겠지만요. 트럼프 걱정 때문에 환율이 미칠 듯이 급등했습니다. 천삼백구십육 원까지 한 번에 올라왔고, 그리고 원자재는 대부분 하락 중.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가 급등했는데 우리는 왜 빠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조금 상승, 항생은 이 퍼센트 하락. 미국 선물 또 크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끝났다 이거겠죠. 일 점 오 퍼센트나 급등하고 있으며 선물 옵션을 보면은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급격하게 나타났습니다. 왜 항상 이러한 일은 우리만 두드려 맞는 걸까요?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하나투어 목표가가 칠만 이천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무비자 입국 조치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고 하고, 영업이익은 올해 오백십억인데 내년에는 칠백이십억으로 개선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과연 여기서 쭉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 수 있을까요?
다음으로 롯데칠성입니다. 목표가를 십육만 원으로 하향 조정이 되었고 국내 소비 침체 장기화로 국내 이익 추정치를 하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실적도 컨센을 팔 퍼센트 하회했다고 하네요. 쇼핑입니다. 개인 삼성전자, 현대차, 삼성에스디아이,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엘지엔솔, 엘지화학, 더본코리아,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삼성전자 우선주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엘아이지넥스원, 산일전기, 네이버, 오리온, 현대글로비스, 효성중공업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케이비금융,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신한지주, 한국항공우주, 현대차, 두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휴젤을 매수합니다. 출제입니다. 내일은 토모큐브가 상장을 합니다. 일단은 안 좋을 것 같은데 혹시나 깜짝 상승이 나타날지 보도록 하고, 그리고 하나스펙, 엠오티, 에스케이, 위치 청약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요일입니다. 사이냅소프트 청약이 있으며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가 있고 셀트리온, 네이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에이아이 그리고 트럼프. 자, 에이아이주가 좋았습니다. 팔란티어가 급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코난테크놀로지의 에이아이 파일럿 무인기 개발 선정 소식에 장 초반 코난테크놀로지가 에이아이 주식의 상승을 이끌었죠. 하지만 마지막에는 상한가가 풀리면서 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그 반면 비트나인이 이십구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솔트룩스 이십일 퍼센트 상승, 폴라리스 에이아이 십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미국 대선 관련주가 들쑥날쑥했습니다. 일단은 우크라 제거, 남북 경협 관련주가 좋았죠. 에스지 상한가 근처 도착, 에스와이스틸텍 상한가 도착, 일신석재 이십오 퍼센트 상승, 현대보다임 이십삼 퍼센트 상승, 에스와이 십사 퍼센트 상승, 전진건설로봇 십칠 퍼센트 상승, 그리고 삼부토건또 상한가 도착, 남광토건또 십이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비트코인 관련주 당연히 봐야겠죠. 우리기술투자 만원에 안착합니다. 구 퍼센트 상승, 하나투자증권 오 퍼센트 상승, 갤럭시아 에스엠 십이 퍼센트 상승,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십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율주행 당연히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라이콤 이십이 퍼센트 급등, 퓨런티어 십사 퍼센트 상승, 슈어소프테크 팔 퍼센트 상승, 하이비전 시스템 오 퍼센트 상승. 그 반면 해리스 관련주는 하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완전 깨지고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엘지엔솔 칠 퍼센트 하락, 삼성 에스디아이 육 퍼센트 하락, 에코프로비엠 팔 퍼센트 하락, 에코프로 칠 퍼센트 하락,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칠 퍼센트 하락, 그런데 엘엔에프는 보합권이네요. 그리고 재생에너지 친환경 당연히 빠졌겠죠. 씨에스윈드 팔 퍼센트 하락, 씨에스베어링 구 퍼센트 하락, 에이치디 현대솔루션 구 퍼센트 하락, 한화솔루션 팔 퍼센트 하락, 낙태, 대마 관련주도 하락합니다. 우리바이오 십육 퍼센트 급락하고요. 장초반 해리스가 유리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는 쭉 올라가다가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성첨단소재 십사 퍼센트 하락, 화일약품 육 퍼센트 하락. 그리고 희토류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트럼프가 된다면 중국을 더 잘 때려 팰 것이다. 그렇다면 중국은 희토류 규제에 나설 것이다 라는 그런 알고리즘이 완성되며 유니온 머티리얼 팔 퍼센트 상승, 유니온 칠 퍼센트 상승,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 누가 되든 오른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전력 수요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며 산일전기 십육 퍼센트 상승, 효성중공업 사 퍼센트 상승, 엘에스일렉트릭 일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일 퍼센트 하락, 가온전선 삼 퍼센트 상승, 일진전기 삼 퍼센트 상승, 원자력 관련주 아까 봤던 그런 호재가 있었고 트럼프 수혜주 아니겠습니까? 지투파워 십칠 퍼센트 상승, 우리기술 오 퍼센트 상승, 비에이치아이 칠 퍼센트 상승, 한전기술 삼 퍼센트 상승, 반도체는 뭐 일부 관련주만 오르고 나머지는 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피에스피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상승, 동진쎄미켐, 피에스케이홀딩스 칠 퍼센트 일 퍼센트 상승, 우주항공 관련주 최근 들어 괜찮은 모습이죠. 코로나 그래프 도킹 완료 소식이 나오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칠 퍼센트 상승, 에이치브이엠 이십 퍼센트 상승, 엘아이지넥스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신고가 또 내고요. 한화시스템 육 퍼센트 상승, 이노스페이스 십 퍼센트, 쎄트렉아이 십 퍼센트 상승, 경기방어주도 올라갑니다. 변동성이 나오다 보니까 에스케이텔레콤 일 퍼센트, 케이티 이 퍼센트 상승, 신한지주 삼 퍼센트, 케이비금융 삼 퍼센트 상승, 더본코리아 오늘 상장한 친구들 잘 상장했죠. 공모가가 삼만 사천 원인데 종가가 오만 천사백 원으로 끝났습니다. 내일 공모주도 잘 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